사정거리 천육백 킬로미터 장거리 포 개발 중. 포브스 한국, 일본, 대만 후보지 거론. 트위터에 공개된 미 육군이 개발 중인 것으로 추정되는 사거리 천육백 킬로미터의 전략 장거리 포의 모습 트위터 캡처. 미 육군이 개발하고 있는 사정거리 천 마일 이상에 달하는 전략 장거리 포의 한반도 배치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이 포가 한반도에 배치되면 베이징과 상하이 등 중국의 주요 도시들이 모두 사정권에 들어간다. 경제전문지 포브스는 십일 일 중국과의 전쟁. 미군은 첫 미장거리 포를 어디에 두어야 할까? 란 기사에서 미 육군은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거나 중국이 주변 해역의 분쟁 지역을 점령할 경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파악하고 있다고 했다. 그동안 중국과의 분쟁은 해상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 육군의 역할은 미 중이 전면전이 붙지 않는 한 제한적으로 여겨졌다. 그러나 육군이 개발하고 있는 사정거리 천 마일에 달하는 전략 장거리 포가 배치될 경우 얘기가 달라진다. 육군이 멀리 떨어진 중국의 비행장 등을 직접 타격할 수 있는 것이다. 포브스는 한국, 일본, 필리핀을 미국의 포병 부대를 배치할 잠재 지역으로 거론하면서도 이들 지역이 포병을 유치하고 싶어 한다는 보장은 없다고 중국과의 충돌을 우려해 배치를 반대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대안으로 중국의 공격에 매우 취약하지만 중국 주변 해역의 섬들의 이 거대한 포를 몰래 배치하는 방안을 거론했다. 한국이 배치 장소로 거론되는 이유는 랜드 연구소가 지난 이천십구 년 펴낸 보고서의 지도를 보면 알 수 있다. 랜드 연구소는 한국과 일본, 필리핀 등의 칠백오십 마일 사정거리에 포나 미사일을 배치했을 경우를 가정했다. 한국에 설치하면 베이징부터 상하이까지 모두 사정거리에 들어오고 일본 남부에 설치할 경우엔 상하이가 사정거리에 들어오지만 중국 동부 연안 일부 지역만 사정거리가 된다. 필리핀 북부에 설치할 경우엔 홍콩 등 중국 남부 지역이 사정권이 된다. 결국 한국이 중국 핵심부를 타격하기 가장 좋은 위치인 것이다. 올 초 트위터 등에는 미육군 미래사령부에서 개발 중인 첫 미 사정거리 의거 대포의 사진이 돌기도 했다.
포는 거대한 군용 트럭이 끌고 다닐 수 있도록 설계돼 있고 개발 지침서로 보이는 문서에는 여덟 명의 포병이 포를 운영하고 배나 비행기로 도운송이 가능해야 한다고 쓰여져 있었다. 미군사 전문지들은 이 장거리 전략포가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시제품이 나와 실제 테스트에 들어갈 것이라고 보도했다. 미육군 사거리 천구백삼십 킬로미터 장거리 포 필리핀 배치. 미육군은 필리핀 기지에서 수백 마일 떨어진 중국의 해안 산호초 기지를 폭격할 수 있는 장거리 신형 포가 작전에 투입했다. 미 언론에 따르면 미육군이 실전 배치한 장거리 대포는 중국이 남중국해 의산호초 등에 설치한 기지 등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도했다. 신형 대포는 중국 인민해방군 이 국제법을 어기고 설치한 남중국해의 해상 기지에 설치된 레이더 기자와 대국민 이백사십일 기지 등에 대한 즉각적인 선제 공격이 가능하다. 미국 언론들은 신형 장거리 대포는 트럭에 탑재해 이동하며 사거리가 천육백 킬로미터에서 천구백삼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날 훈련은 필리핀의 팔라완, 우선 섬 등에서 펼쳐졌다. 필리핀의 루손 섬 등에서 신형 대포로 사격할 경우 중국 하이난 섬과 이들 지역의 중국 잠수함 기자 등이 지역을 정밀 타격할 수 있다. 미방 산업계는 신형 장거리 대포는 이동 중인 해상 목표물에 대한 정밀 우주개발에 씨앗을 뿌린 독일 장거리 포. 파리 하면 떠오르는 것들 중에는 패션이나 파리의 지붕 밑이나 파리에서의 마지막 탱고 등등이 있고 우리나라에서 많이 보이는 빵집이 생각나기도 한다. 이처럼 파리라는 이름이 주는 이미지는 대부분 서정적이고 감성적이고 부드러운데 역사상 제일 무시무시한 무기 중에 하나에 이 감성적인 이름이 붙은 일이 있었다. 그 무기는 일 차 세계대전에서 많은 파리의 시민들을 살상시키는 악역을 연출하기도 했는데 철로를 타고 파리에 다가가서 초장거리 포격을 가하니 무기는 독일의 초장거리 포파리 건이다. 장거리 사격의 챔피언이었지만 동시에 장포신의 챔피언이기도 했다. 더해서 우주개발의 한 작은 주춧돌을 놓은 희한한 무기이기도 하다. 독일의 철강 재벌 그룹사는 십구 세기부터 성능 좋은 포로 세계의 이름을 날렸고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도 전쟁 재벌이라는 말을 들을 만큼 대포에서 잠수함까지도 길을 위해서 많은 무기를 만들어낸 회사이다.
파리 건은 천구백십팔 년 전쟁의 역사에 데뷔했으며 포신 길이가 삼십사 미터의 유효 사정거리 만 백삼십 킬로미터나 된다. 요즘 사정거리가 길다고 생각되는 거포들이 대개 십오에서 이십오 킬로미터이 부스터를 달아야 만 사십 킬로미터를 넘는 수준인 것을 감안하면 그 엄청난 장거리 사격 능력의 경의를 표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이다. 이와 같은 초장거리 포의 탄생은 우연한 한 발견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크룹 대포 시험장에서 실수로 고각으로 올린 포를 발사해버리고 그런 고각이라면 포탄은 근거리에 나타를 했어야 했다. 그러나 포탄은 상상을 뛰어넘는 장거리를 날아가 떨어졌다. 포의 기존 최대 사거리를 뛰어넘는 엄청난 거리였다. 이 이상한 현상에 그룹 연구진은 즉각 원인 규명에 착수했고 결국 포탄이 공기가 희박한 성층권으로 날아 올라가면 공기의 저항이 약해져 비행 거리가 길어진다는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였다. 나중에 독일의 브이투 로켓이 발명되기 전까지 인간이 만든 것으로 성층권 구경을 한 것은 크룹사의 포탄틀이 유일했는데 이 새로운 발견을 토대로 크룹에서 연달아 초장거리 포들이 만들어졌다. 장거리 포탄틀이 통과하는 성층권은 우주로 가기 위해 통과해야 하는 파리건의 탄생과 운영은 성층권 연구를 위한 귀한 씨앗이 되었으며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여 나중에 브이로켓의 개발까지 이어지고 전쟁 후 독일을 로켓 연구의 최고 선진국으로 만들게 된다. 첨언하자면 파리건이 포탄에 이어 두 번째로 성층권 구경을 한 것은 브이투 탱크가 걸음마 하던 시절에 탄생했기 때문에 이거포는 특별열차에 파리건은 연합국 측에서 붙인 이름이고 독일 측에서는 빌헬름 카이제 르포라고 불렸다. 크룹은 이런 대형 포들을 대량 생산한 것이 아니라 각각 스펙이 다른 포들로 만들어내고 명명을 한 것 같다. 파리건은 마모가 다 된 전함의 삼백팔십 밀리미터 포신 안에 라인을 입히고 포신 끝에 연장 포신을 덧대어서 만들어진 포였다. 본래 해군 포로 개발되었다가 파리를 공격하기 위한 육상포로 전환되었다. 포 출신이 해군이다 보니 육상포였는데도 불구하고 독일 해군이 운영해 총 칠 문이 제조되었는데 기체에 장착되어 파리 시내에 포탄을 날려보낸, 즉 실제 이름에 걸맞는 파리건은 삼 문이었다. 그나마 일 문은 일찌감치 파괴되어 끝까지 사격을 계속한 것은 단 이 문.
파리건은 또한 독소 전때 크리미아 전역의 세바스토폴 요새 공격에 동원된 구스타프 포의 기본이 되기도 한다. 그러나 파리건이 운용 인원은 후에 구스타프보다 훨씬 적어서 여든 명 정도 밖에 되지 않았다. 포신의 구경은 이백십일 밀리미터이다. 발사되는 포탄의 무게는 단지 구십에서 백이십 킬로그램으로 거포의 포탄으로 서는 작은 편이다. 포탄은 발사되고 목적지까지 무려 삼 분 가까이 비행한다. 한 속도가 억 사십칠 탄의 두 배나 넘게 빠른 오천이백 피트이다. 현대의 탄약 중에도 이렇게 빠른 탄속을 자랑하는 것은 거의 없다. 포탄의 속도가 지나치게 빨라서 발사할 때마다 포강이 강철을 갉아. 그래서 매번 포탄을 발사할 때마다 포신의 마모를 정밀하게 계산해서 미세한 아마 깎여서 넓어진 포강에 맞는 더 큰 포탄으로 대신해줬다. 다시 말하면 발사할 때마다 쓰는 포탄의 크기가 달랐던 것이다. 크기가 다른 포탄은 항상 번호가 매겨져 순서대로 발사해야 했다. 정밀기계 공업의 나라도 길이니까 가능했었던 것 복잡한 포탄이었고 호신의 수명은 단지 육십오 발이다. 그러나 이것에는 혼선이 있다. 가 본 다른 기록에는 이십일 발로 되어 있다. 하리건과 그 운영에 대한 기록은 전후 독일 측에 의해서 전부 파괴되고 은폐되어 있기 때문에 자세한 자료가 남아있지 않아 혼선이 많다. 포신 마모가 대단히 빠른 전자포의 수명이 대략 천 발이니까 파리건의 수명이 얼마나 짧은지를 알 것이다. 포신의 수명이 다 되면 그 호신은 다시 그룹 공장으로 보내져 구경을 다시 이백사십 밀리리터 확대해 서재 활용했다. 하리건은 호성이 너무 커서 멀리서 들으면 그 포의 정체와 위치가 적에게 알려질 가능성이 있었다. 그러면 항공 공격과 프랑스 포대의 반격을 당하게 된다. 파리는 멀었지만 전선이 가까워서 프랑스 장거리 포의 사정거리 안에 파리 건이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신경을 써야 했다. 그래서 독특한 파리 건이 포성을 흐트려버리기 위해서 오로지 위장 포성 만 만드는 백칠십 밀리미터 대구경포의 포대가 주변에 배치되었었다. 더해서 대공기관포 진지와 연막살포 시설까지 갖추어졌다. 파리건의 작전 활동은 천구백십팔 년 삼월 이십일일 파리에서 떨어진 곳이 숲에 숨겨진 파리건에서 첫 탄이 발사되는 로서 개시되었다. 파리건의 활동은 그해 봄과 여름을 거쳐 팔월까지 계속되었다. 포산문 이 활동을 개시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일문이 프랑스 측의 반포 대사격과 항공 공격으로 파괴되어서 끝까지 공격을 계속한 것은 이문이었다. 그동안 발사한 포탄이 삼백이십에서 삼백육십칠 발로 포격이 있는 날은 이십 분 간격으로 스무 발 정도가 발사되어 파리를 강타했다. 파리에 끼친 피해는 사망 이백오십 명, 부상 육에서 십 명의 인명피해와 다수의 갑과 빌딩을 파괴했다. 제일 큰 피해는 삼월 이십구일 한 성당을 강타한 포탄이 기록했는데 지붕이 날아가고 미사를 보던 여든여덟 명이 사망했다. 그러나 포는 근사했지만 그리고 믿지 못할 먼 거리까지 포탄을 날렸지만